샬롬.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출애굽기 오늘 21장 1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계명에 이어서 선민 이스라엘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법, 특별히 사회법을 제정해 주시는데요. 지난번에 노예법이었다면 오늘은 사형 관련법과 각종 피해 보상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생명은 귀하고 귀한 선물입니다. 남의 생명이 귀한 것처럼 나의 생명도 귀하고요. 남의 몸이 귀한 것처럼 나의 몸도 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비록 지금 상태가 어떠하든지 내가 보기에는 혐오스럽고 인간답지 못하다 할지라도 비록 지금은 노숙자의 삶을 살고 폐인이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도 역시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보이는 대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그를 만드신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21장 12절, 13절, 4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아멘. 살인에 대한 이 성경의 원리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이 살인한 자에 대해서 반드시 처형하게 되어 있습니다. 살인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과실로 사람을 죽이는 경우와 고의적인 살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원리는 창세기에서 벌써 말씀하고 계신데요. 창세기 9장 6절 말씀에 보니까요. 사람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모세 율법 전에 이미 하나님은 노아 시대 때 이 살인에 대한 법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살인이 금지된 이유는 매우 비인격적인 행위라는 이 도덕적 측면도 있지만 살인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파괴함으로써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권한을 침해하는 신성모독적 범죄였기 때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은 귀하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실수로 인한 과실치사였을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도망갈 곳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는데요. 바로 도피성입니다. 도피성 6개를 만들어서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요. 도피성은 요단 동편에 3개, 또 요단 서편에 3개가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 도피성으로 피해서 이 제단뿔을 붙들면 그 사람을 판결을 받기 전까지 잡아가거나 죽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당시 대제사장이 살고 있는 동안 거기서 안전하게 살 수 있었고요. 대제사장이 죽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이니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드러나 있습니다. 이 도피성이 바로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고의적으로 살인한 사람은 아무리 도피성 가서 제단에 뿔을 붙잡아도 그를 끌어내어 재판하고 사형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요. 13절에 보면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사람이 계획한 바 없이 이루어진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 사고로 인한 죽음의 책임을 하나님 자신에게 돌리심으로 피해자들의 분노를 누그러뜨리는 의도가 있는 것이고, 결국 모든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연한 사고로 죽은 생명이라 할지라도 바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결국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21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17절에요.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부모를 상해했을 때에 관한 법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부모를 욕하거나 또 상해했을 경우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시고 살인과 같은 것으로 취급하셨습니다. 부모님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부모를 학대하거나 저주한 사람은 이 동해보복법 이상의 처벌을 받도록, 그래서 반드시 사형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부모 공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 잘하는 사람이라면 부모님께 잘하는 것이 마땅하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부모님께 잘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잘한다, 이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물론 이런 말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잘하 못하면서 하나님께 잘하겠는가? 하나님을 대하듯이 부모님께 잘하라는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21장 16절 말씀에도요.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바로 사람을 인신매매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런 사람도 사형에 처하길 명하셨습니다. 사람을 납치한 자라라는 히브리어로 고네부 이시라는 뜻인데요. 말인데요. 문자적으로는 사람을 도둑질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을 납치한 것은 남의 생명을 자기가 억지로 빼앗아서 자기 마음대로 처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것은 결코 긍휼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8절 19절입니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싸움을 하다가 상해가 나는 경우입니다. 처음부터 의도하지 않았지만 싸우다 보면 상대방을 상하게 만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는 사형을 면하지만 그에 대한 손해 기간에 보상을 해주라는 것이고요. 완전히 나을 때까지 치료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겠죠. 출애굽 20절 21절입니다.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노예를 때려서 죽음에 이르게 했을 때의 법입니다. 노예 역시 사람으로서 인권을 갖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데, 비록 종이라 할지라도 주인이 가혹하게 대우하여 종이 죽게 되면 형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이 주인이 노예를 죽여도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자비하고 관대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노예를 사고 파는 것을 허락했을지 모르지만 노예의 생명만큼은 결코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상전이 종을 때린 경우에 죽이려는 의도가 없이 한 것이라면 형벌을 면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법을 정하시되 어떤 결과만으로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범인의 중심과 동기를 가지고 판단하셨다라는 사실인데요. 그럼 그만큼 사람의 중심을 중요하게 보셨다라는 사실이죠. 율법은 이 사안을 참작해 죄와 벌의 경중을 판단하는 유연성이 돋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출애굽기 21장 22절 25절입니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임산부의 상해를 입힌 경우와 일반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싸움을 하다가 임산부를 쳐서 또 낙태하게 하면 그 남편의 요구대로 할 것이고요. 벌금을 내되 이 재판장의 판결을 따르게 했습니다. 결코 상대 약점 때문에 지나친 배상을 요구하지 말라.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 그 사람이 무면허인 것을 알게 되었다면 그것 때문에 한몫 챙기려고 엄청난 보상을 요구하거나 하는 행위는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법을 오늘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피해 보상의 일반 원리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법의 정신은 이 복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의 생명을 존중하고 나아가 범죄 이상의 가혹한 형벌을 방지하여 인권 침해를 막는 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복의 한계를 정해주므로 과도한 복수를 방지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26, 27절입니다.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종에 대한 소유권이 종의 생명권이나 건강권보다 결코 앞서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의는 힘없는 자를 배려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은 귀하고 귀한 선물입니다. 나의 생명이 귀한 것처럼 남의 생명도 귀하고 남의 몸이 귀한 것처럼 나의 몸도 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인간은 비록 타락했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은 귀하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십계명에 이어 하나님이 주신 많은 사회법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또 인간의 생명과 또 인간의 모든 권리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푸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이 사람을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